브릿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워내는 경우도 있지만 지웠다가 좀 아쉬워서 다시 이어 붙이고 싶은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 마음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갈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봤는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저렇게 하고 싶고 뭐 그런 끊임없는 시도들을 하면서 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파트들을 다시 이어 붙여서 한 덩어리로 표현하고 싶을 때, 혹은 어떤 부분들만 이어 붙여서 어떤 구조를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점선면 모드에서 그 떨어져 있는 그 비어 있는 공간을 다시 폴리곤으로 채워주는 그런 개념의 브릿지라는 명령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다리를 놓는다라는 개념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공간에 다리를 놔서 비어 있는 공간에 폴리곤을 이어 붙이는 그런 기능인 거죠. 그래서 이게 포인트 모드에서 접근하는 것과 엣지 모드에서 접근하는 것과 그리고 이런 face 모드에서 접근하는 그 인터페이스 경험이 약간은 다릅니다. 결과는 다 같은데 이제 접근하는 뭐 클릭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가장 좀 다르게 되고, 어, 대부분의 경우는 엣지 모드에서 많이 브릿지를 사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게 가장 편하니까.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구조일 경우, 이렇게 열려 있는 구조, 열려 있는 면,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는 이렇게 안쪽 공간들이 보시는 것처럼 뚫려서 개방되어 있는 구조인 경우에 이제 포인트 모드에서 여러분들이 브릿지 툴을 접근을 해 보시면 오른 클릭하셔서 음, 브릿지라는 요 bevel과 extrude랑 같이 있는 이 브릿지라는 아이를 클릭해서 브릿지 모드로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었는데 이 선택이 꼭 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선택 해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브릿지 툴을 선택하시면 이제 어떤 식으로 되느냐, 포인트와 포인트를 일단 click and drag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띄죠. 그러면은 이제 직선이 그어집니다. 이제 요게 가이드선이 되고 그 다음 포인트 찍고 그러면 찍은 순간부터 삼각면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쭉 내려서 또 다음 포인트에 스냅을 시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면이 추가가 돼요. 그 후부터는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이런 식으로 어, 클릭 드래그를 하면서 포인트 포인트에 커서를 스냅시키면서 이렇게 면을 채워나가는, 다리를 놓아주는 뭐 그런, 어, 그런 느낌으로 이제 포인트 모드, 어, 포인트 모드에서 작업이 된다면 이제 엣지 모드에서도 이제 비슷해요. 지금 요 가운데 부분에 엣지 모드에서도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데 굳이 선택을 유지하지 않더라도 엣지 모드에서 bridge tool을 선택을 하셔서 클릭 드래그를 하시면, 아까 포인트에서는 우리가 클릭 첫 번째 시작을 클릭 드래그해서 가이드선을 만든 다음 그 다음부터 면이 생성이 됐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엣지 대 엣지로 일 대일로 대응이 되면서 한 번 클릭 드래그로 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어, 이어붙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엣지 모드에서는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어붙이는 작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어, 이거 한 번에 이어붙일 수 없을까? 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이제 만약 이걸 다 이어붙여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걸 한 번에 붙이면 좋은데, 일단 브릿지로는 한 번에 바로 이어붙이기는 좀 힘들어요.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뭐 stitch and sew 같은 다른 방식의 명령을 접근하는 게 더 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열린 구조에서는 브릿지는 이렇게 한 번에 이어붙이는 거는 이제 바로 작업은 할 수가 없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이렇게 윗면과 아랫면이 이렇게 닫혀 있는 완벽한 어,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구조일 경우에는 한 번에 이어 붙일 수 있는 작업이 가능해요. 어, 면 모드에서. 그래서 뭐 만약에 이렇게 면 모드라고 한다면 일단 면 모드도 어떻게 작업을 할 수가 있냐면, 일단은 바로 어, 포인트라든지 엣지 모드에서처럼 바로 이렇게 클릭 드래그로 접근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 모드는 특이한 것이 뭐냐면 내가 이어 붙이고 싶은 면들을 미리 선택을 해야 돼요. 면 모드에서. 그래서 A라는 면과 B라는 면을 복수 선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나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붙여야지 라는 걸 확실하게 선택을 하고 이제 오른 클릭하셔서 bridge tool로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클릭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어긋나서 붙게 되는데, 클릭 드래그에서 이 시작점을 이렇게 맞춰 주시게 되면 시작점들을 이렇게 가이드선이 이렇게 정확하게 순서를 맞게 그대로 올라가게 클릭 드래그를 해 주시게 되면 딱 띄어지, 마우스 클릭을 뗐을 때는 이렇게 그 해당 면과 면이 이어지는 뭐 이런 기둥 구조가 바로 한 번에 붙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좀 응용을 해보면 만약에 지금은 면을 하나만 선택을 했지만 어, 이것들이 다 전체 선택이 돼, 된 상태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bridge face라는 아이를 보시면 제가 왜 평면 view로 했냐면 저 노출되어 있는 면을 한 번에 선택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Only Select Visible Element라는 걸 꺼주시고 클릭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위쪽 면과 아랫면이 한 번에 선택이 됐죠. 그 상태에서 오른클릭 bridge 가셔서 시작점 클릭, 끝점 클릭, drag and 어, 클릭, drag and drop은 아니고 클릭을 떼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떨어져 있는 구조가 한 번에 이렇게 붙을 수는 있겠다. 그런데 이렇게 열린 구조인 경우에는 뭐 엣지들로 접근해서는 한 번에 붙이기는 어렵고, 그런 건 이제 Stitch and Sew에서 다시 좀 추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닫혀 있는 구조라면 이제 면들을 전체 선택해서 어, face mode에서 bridge로 한 번에 붙일 수는 있겠다. 그리고 꼭 같은 모양이어야 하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런 다른 구조의 어, 면을 가지고 있는, 하지만 얘도 지금 제가 이제 억지로 만들어 놓은 예제이긴 하지만 두 개의 object로 보이긴 하지만 이제 큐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object입니다. 그냥 하나의 object인데 두 덩어리가 있을 뿐이에요. 근데 축은 하나만 가지고 있고 어, 독립적으로 이 하나의 단위로, object 단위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 큐브라는 이름의 object이고, 음, 그냥 단지 덩어리만 두 개가 있을 뿐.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bridge 뭐 이런 명령들은 다 단일 object의 component 단위에서만 쓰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개별적인 object들끼리는 서로 상호작, 어, 상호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의 단일 object의 점선면 단위에서만 접근할 수 있는 지금 polygon 편집 방식을 쭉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이고, 어, bridge, 그 중에 이제 bridge를 설명하는 이 영상은 bridge를 설명하는 영상이고, 지금처럼 좀 이렇게 막혀 있는 면 구조에 떨어져 있는 덩어리라도 이렇게 면들을 붙이고 싶은 부분들을 다 선택을 해 주시고, 다 선택을 해 주시고, bridge 명령으로 가서 bridge 시작점 클릭 쭉 드래그해서 이제 점을 맞춰주는 거죠. 매칭된 부분들을 이렇게 가이드선으로 맞춰주는 그런 인터페이스인데, 클릭을 떼주시면 이렇게 붙게 되겠죠. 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제 이어 붙일 수 있는 그런 bridge 명령이고, 만약에 이 가이드선이 이어 붙이실 때 여러분들이 만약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좀 다른 곳으로, 이렇게 바로 내려오지 않고 좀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 면이 이어진 순서도 그 가이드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이렇게 트위스트가 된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전 영상이 우리가 어, cut tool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뭐 엣지 모드로 가셔서 어, loop cut을 잡아주실 때에 loop cut을 뭐 요 중간 정도로 잡아주신다 라고 하면 개수를 분할수를 이렇게 늘려서 균등 분할 주시게 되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이제 구조를 가질 수가 있겠죠. 만약 얘를 deformer를, 어, deformer를 통해서 모양을 변형시킨다든지 뭐 그런 모션 작업까지 이어간다고 가정을 해보면 어, 브릿지를 이어 붙인 후에 loop cut으로 이렇게 좀 모자란 분할수를 간단하게 추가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계속 섞어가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게 이제 폴리곤이 기본 편집 방식들입니다. 그래서 뭐 한 번에 뭐 하나만 해서 뭐가 완성이 되는 그런 개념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뭐 지우고 만들고 뭐 자르고 추가도 했다가 뭐 지금처럼 붙이기도 했다가 뭐 다시 지우기도 했다가 끊임없이 과정이 반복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어떤 모양을 만들기까지의. 그러니까 지금은 좀 지루한 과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처음 이 씨포디나 뭐 쓰리디 콘텐츠를 접하는 상태라면 뭐 어쩔 수 없이 기본적인, 음, 어, 요소들을 이렇게 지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요소가 없이는 이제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져 있는 포트폴리오나 뭐 작업들을 해나가기가 좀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쓰리디 컨텐츠의 진입 장벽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너무 이제 기초적인 부분에 대한 정보량이 뭐 투디 작업할 때와는 기술적으로는 이제 그 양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뭐 여담으로 조금 얘기를 붙여봤고요. 네, 그래서 브릿지는 뭐 요 정도 설명을 드리고 이제 반복 작업을 통해서 좀 손에 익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생각과 동시에 이제 손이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는 좀 반복 숙달을 해 주셔야 또 다음 스텝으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릿지 설명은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